안녕하십니까, 통현입니다. 오늘은 계수일주가 을목을 만났을 때의 운명적 특징과 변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계수라는 것은 이제 이슬비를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보통. 예, 그러게 이 계수가 이제 약하면은 이제 이슬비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 계수가 이렇게 을목은 이제 작은 화초죠. 작은 화초나 농작물이죠. 혹은 나물이나 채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이슬비가 화초나 농작물을 잘 키우는 그런 모양입니다. 이 물이라는 것은 목의 어머니 아닙니까? 이 물이라는 것은 목을 키우는 사명을 갖고 태어났습니다. 수생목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는 모성애가 상당히 강하죠. 작은 물은 을목 작은 나무를 잘 키웁니다. 봄비나 여름비는 더욱 잘 키우겠죠. 을목은 많은 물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적당한 물이 시적절하게 있는 것이 효과적이죠. 그러나 이제 이것이 만약에 계수가 을목을 봤더라도 이게 봄이 아니고 봄, 여름이 아니고 가을이나 겨울이다 하면 또 달라집니다. 같은 계수가 을목을 봤다 하더라도. 계수가 을목을 봤다 하더라도 가을의 비나 겨울의 비일 경우에는 차가운 비이기 때문에 이때는 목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숙살지기로 목의 성장을 저지시킵니다. 가을의 계수는 서리가 되고 겨울의 계수는 한기를 동반시키는 것이 이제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가을비나 겨울비는 도리어 쌀쌀 맞고 냉정합니다. 반대로 또 겨, 계수가 겨울눈의 역할을 하면은 오히려 복사열의 작용을 하여 나무를 포근하게 안아주면서 수기를 주고 목을 보호하고 목을 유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계절에 따라서 그 쓰임이 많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계수가 을목을 볼 때는 계절을 잘 봐야 되고 사주 구조가 어떠냐에 따라 그 상황이 많이 달라집니다. 계수가 을목을 보았을 때는 병화가 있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을목이 꽃을 활짝 피워서 최대한도로 능력을 발휘하니까는 이름을 떨치게 되고 좋은 결실을 이루며 인물도 뛰어나고 인기가 좋습니다. 을목 자체도 화초로 이쁘지만 병화가 개입되면 더욱 매력적인 화초로 변하여 멋쟁이고 인물 좋고 총명하며 전문가적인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병화라는 것은 전체적으로 예, 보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누구나에게 인정을 받는다 이거죠. 그러니까 누구나에게 이쁨을 받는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계수는 을목을 잘 키우므로 이런 사람은 나무든 화초든 동물이든 사람이든 잘 키워내는 생명력이 강합니다. 음식도 잘하고 빼어난 손재주가 있는 운명이죠. 또 계수와 을목의 관계는 또 수로가, 이게 이제 수로가 될 수도 있죠. 을목이 이렇게 수로, 물에 빠지는 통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맑은 시냇물이 잘 흘러가니까는 맑은 시냇물이 자기의 능력을 표나지 않게 초지일관 조용히 이뤄내고 맑은 시냇물이기 때문에 마음도 착하고 인정이 많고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남녀 불문하고 자식덕이 좋죠. 또 계수 을목은 시냇물의 수초가 잘 자라고 있어서 탁수도 맑은 물로 정화시키는 작용을 잘하므로 교육이나 상담 등의 일을 잘하게 되는데, 특히 어린이 교육을 잘할 수 있고 사회복지 등 봉사적인 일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을목은 식신 아닙니까? 그러니까 식신으로 또 잘 설기가 되니까 전문가적인 능력과 봉사심이 좋고 손재주가 좋아서 탁월한 요리사나 의상 디자이너, 건축 설계사, 특히 인테리어 분야의 능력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계수나 을목은 생산성이 강하고 목적성이 있어서 서로에게 목적이 부여하여 능률적인 생산을 하게 되나, 이게 서로의 목적이 잘 안 맞으면은 서로 다른 주장을 하여 다투고 싸우게 되어 애초에 목적이 변질되어 결실을 못 이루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이제 다르게 설명하면은 계수나 을목은 다 습하지 않습니까? 이 습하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사주가 과습을 하면은 가지만 무성하여 열매가 잘 안 열리고 꽃만 무성하여 열매가 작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가지치기를 해주거나 꽃을 따줘야만이 튼실한 열매가 열리는데, 이렇게 이제 과습하면은 이제 조절을 잘못해갖고 결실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뭐예요? 가지만 무성해진다. 잎만 무성해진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럴 때는 필히 이 조한 걸로 이 습을 갖다가 제거를 해줘야, 조절을 해줘야 좋습니다. 그리고 또 조심해야 할 거는 계수나 을목은 모두 습함으로 사교적이나 남하고 잘 이제 이렇게 섞이죠. 근데 너무 습하면은 잘 섞여 갖고 질서가 없어지고 변질되기가 쉽습니다. 자기 기준을 잘 지켜내지 못하기 때문에 경계가 없어지죠. 그래서 너무 습해서 조습이 조절이 안 되면은 성 정체성에 문제가 생겨갖고 동성애적 성향도 나올 수가 있고, 잎만 무성해지고 열매가 잘 맺히지 않으니까 겉으로 볼 때는 잘 되는 것 같으나 마무리를 잘못하여 도중하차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 너무 습하면 목이 힘이 있거나 화토가 있어서 습을 제거해야만이 목적을 잃지 않고 긍정적으로 빠르게 현실 적용을 잘합니다. 그래서 이제 습하면은 생산 주기를, 즉 프로그램을 짧게 단기적으로 해야만이 완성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프로그램이 긴 일을 한다면은 왜곡되고 포기하거나 변질되어서 도중 하차하거나 좋지 않은 결과를 이루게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계수와 을목은 원래 습하기 때문에 조한 사주일 경우에는 습목이 좋지만 습한 사주가 이렇게 습이 가중이 되면은 자기 일의 결과가 좋지 않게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조습 관계를 잘 살펴봐야 됩니다. 또 계수와 을목은 뭐냐면 풀잎에 맺혀진 영롱한 이슬과 같아서 청초하고 아름다운 형태가 되니까는 미인 미남의 특성을 타고날 수도 있습니다. 예, 사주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임인, 이민, 계묘, 을묘라는 여자가 있습니다. <coughs> 이 여성은 사주가 금과 화가, 금화토가 있습니다. 수와 목으로만 이루어진 사주죠. 이렇게 수와 목. 계수는 원래 많은 물을 필요로 하지 않아도 목을 잘 키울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사주의 특징을 보면은 목이 너무 왕하죠. 목이. 목이. 목이 왕하고 수가 약합니다.
그래서 이 계수가 너무 소비가 되죠. 이렇게 계수가 약하고 목이 왕하면 계수가 뭐예요? 끈기가 없어져요. 지속력이 약합니다. 근데 이 사주는 임수에서 지원을 받고 있죠. 물을 갖다가 임수에서 계수를. 그것이 이제 좋은 점인데, 그래서 이 사주는 사주에 관이 없으니까, 토가 없으니까는 뭐예요? 관과의 인연이, 남편과의 인연, 이런 것이 상당히 좀 약합니다. 이렇게. 네, 약하죠. 그럼 관이 없다고 해서 남편이 없는 건 아닙니다. 여기서는 뭐냐면은 이 계수를, 계수에게 물을 지원해주는 원천되는 그 물이 임수 아닙니까? 임수. 이거는 음이고 이건 양이죠. 그러니까 임수의 에, 에, 지원을 받는, 물의 지원을 받는 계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 임수가 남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관습적인 남편은 관이지만 음양적인 기준에서 볼 때는 임수가 남편의 역할을 할 수도 있다 이겁니다. 그런데 에, 여기서 이제 문제점이 뭐냐면은 물에 흐르는 그 방향이 다르다는 얘기예요. 계수는 을목으로 흘러가지 않습니까? 근데 임수는 뭐예요? 임목으로 흘러가죠. 그러니까 임수가 계수한테 물 공급을 잘 못합니다. 이게 물을 이쪽으로 빼기 때문에 수로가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사주는 뭐예요? 결국은 이별을 할 수밖에 없는 사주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경자운의 수기가 충원될 때 결혼을 했는데 기해운에 뭐예요? 가뜩이나 뭡니까? 수기가 약한데 기해운이 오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탁수가 되죠. 이렇게 탁수가. 물이 흐, 탁수가 된다는 것은 물이 흐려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맑은 물이 더러운 물이 됐다는 얘기죠. 그러니까는 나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그러면 더러운 물이 됐다는 것은 뭐냐면은 자기의 에, 원래 길, 부부는 부부의 가는 길이 흐트러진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게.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원명 저 상으로도 남편이 가는 길과 내가 가는 길이 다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헤어질 수밖에 없죠. 헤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사주는 뭐예요?
예, 이혼, 남편이 바람을 펴서 이혼을 하게 됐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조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계수는 을목을 충분히 키울 수 있는 물이지만 을목 큰 나무는 키우기가 힘들죠. 예, 능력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뭐예요? 목으로 물이 잘 빠지기 때문에 물은 깨끗한데 이 금이 없죠, 없지 않습니까? 수온이 없어요. 수온이. 수온이 약하니까 힘든 일은 하기가 힘들고 오래 걸리는 장기 프로젝트는 성과를 내기가 힘듭니다. 중도 하차죠. 예. 그리고 이 계수물과 임수물이 가는 길이 다르기 때문에 임수가 계수한테 물을 좀 지원해 줘야 좋은데 지원해 주기 전에 자꾸만 이쪽으로 수생목으로 빠집니다. 그래서 계수는 물이 잘 흘러가지 않죠. 그러니까 임계수가 잘 화합이 되지 않고 서로 에, 뭐냐면은 동상이몽이 되는 거죠. 에, 그게 문제입니다. 에, 그래서 에, 이 사람은 이제 이별을 했는데 에, 인월에 또 인월의 묘, 묘는 뭐예요? 묘는 이제 바람으로도 우리가 얘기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에, 근데 이 사주는 뭐예요? 화기가 없죠, 화기가. 그러니까 초봄에 묘목이니까 초봄에 바람이, 찬바람이 부는 현상이니까 자기 안방이 뭐예요? 에, 굉장히 차갑다, 춥다 이거죠. 바람이 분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안, 이 안방이 고독, 저, 이 차갑다 이거죠. 예, 그렇게도 우리가 볼 수가 있고. 이 계수는 이제 묘목을 잘 키우잖아요. 그래서 딸만 둘인데, 에, 딸 둘이 에, 이 아주 몸매를 관리를 잘해서 스타일리스트고 본인도 미인이고 에, 옷을 잘 입습니다. 에, 딸 하나는 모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주에 화가 없으니까는 화를 추구하고 금이 없어서 운동을 좋아함으로 요가를 이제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몸매 관리를 잘하고 있죠. 이 사람이 무술 운에는 무계합이 되잖아요. 이렇게 무계합. 근데 무토가 뭐를 달고 옵니까? 술을 달고 오죠. 이 술이라는 것은 계수의 입장에서는 재고죠. 재고. 재고. 그러니까 이때 남자를 이제 만나게 되는 것이죠. 남자를. 남자를 만나는데 그 남자가 뭐예요? 재고를 달고 오는 남자니까는 돈이 있는 남자다. 또 무토, 늙은이가 나이가 좀 많이 먹은 남자다. 이렇게 될 수 있어서 실질적으로 에, 좀 나이 먹은 돈 있는 남자하고 사귀었습니다.
그래갖고 무계합 묘수를 합하니까는 원래 저 결혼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많이 있었는데 결혼은 안 했답니다. 나중에 물어보니까 남자가 돈은 많은데 돈을 잘 안 쓴답니다. 그래서 결혼을 안 했대요. 만약 돈을 잘 썼다면은 결혼을 했을지 모르겠죠. 그리고 이제 계수는 원래 이제 토를 보면은 예, 탁수가 되기가 쉽죠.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남자를 좀 멀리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경계를 많이 하죠. 예, 피해를 볼까봐. 그리고 이때는 인술화국을 했기 때문에 예, 이 목으로서 재물을 만들어내는 운 아닙니까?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부동산으로 재미를 볼 수가 있다 이거죠. 부동산. 그런데 이제 이 사주도 부동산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에, 이게 투자는 안 하고, 에, 살고 있는 집값만 좀 그때 올랐다고 그럽니다. 정유는 이제 예, 지지로 신유금이 오는데, 이거는 이제 예, 좋긴 좋지만서도 이 정, 성간의 정화 병화는 이제 군비 군겁정재가 되죠. 예. 그래서 이렇게 묘유충을 하고 그래서 내가 움직이는 그런 운이지만서 군겁정화 등으로 사업을 하면은 이제 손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자기가 직장 생활을 한다든가, 이렇게 하는 거 하지, 남의 집에 가서 일을 해준다든가 이것이 좋습니다. 이런 것은 직접 사업하는 것보다는. 묘유충을 하기 때문에 내가 움직이긴 움직인다 이렇게 돼 있죠. 에, 이 사주는 이제 학창 시절에 예술을 하고 싶어 했는데 아버지가 반대해서 못했습니다. 에, 특히 이제 병신운 같은 데는 인신충을 하고, 에, 쇠신이 왕신을 충하니까 임수가 이제 흔들리잖아. 이렇게 임수가. 그럼 비바람이 몰아치니까 안 좋습니다. 이게 조용히 지내는 것이 좋죠. 병화재는 이제 임목에서 이제 나옴으로 임수꼼으로 이제 사업하면 안 되고 임수에 의지해서 일을 하면은 이제 무난하게 살 수가 있는 팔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